안녕하세요. 스포츠클래식 김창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롯데자이언츠 이야기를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포수 유강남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고요. 그리고 많이 매운 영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심장이 조금 약하시거나 이런 좀 강한 표현이 거슬릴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하고 시청해주시고, 지금이라도 조금 그런 부분이 힘들다고 생각하시면 나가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매운 영상이 될 겁니다. 저는 사실 이상한 사람이 아닙니다. 롯데 팬이기 때문에 유강남 선수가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사온 선수기 때문에 이 선수가 잘해야 롯데가 이길 확률이 높고, 저는 롯데 팬이기 때문에 유강남 선수가 잘하기를 분명히 바랍니다. 이 선수가 지금 내일이라도 홈런을 뻥뻥 치면서 롯데의 승리를 이끌어주길 바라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유강남 선수의 타격에도 분명히 한계가 보이고 앞으로 남아있는 사 년간의 계약이 굉장히 불길하게 느껴진 것도 사실입니다. 왜 그런지 에프에이 포수 실패 최악의 사례로 꼽히고 있는 에스에스지 랜더스 인천의 브랜드 이재원 선수와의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브랜드신 이재원 선수와 유강남이 닮은 부분이 조금 있습니다. 일단 이 두 선수는 에프에이 계약을 맺을 때 나이가 똑같습니다. 이재원 선수가 에프에이 계약을 했던 시기는 이천십팔 년 시즌 종료 후 천구백팔십팔 년생이었던 이재원 선수는 그 당시 우리 나이로 서른한 살에 에프에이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이 년생인 유강남 선수는 이천이십이 시즌이 종료된 마찬가지로 서른한 살의 나이에 에프에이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사 년 계약을 맺은 두 선수는 서른두 살부터 서른다섯 살까지의 시즌에 에프에이 계약을 맺었다고 할 수 있겠죠. 나이가 똑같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나이만 똑같은 것이 아니라 직전 세 시즌의 타격 성적이 놀랍게도 굉장히 비슷합니다. 이재원 선수는 에프에이 직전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세 시즌 동안 삼백칠십사 경기 천이백구십삼 타석에 들어서 백일 점 영의 더블유알씨 플러스를 기록했습니다. 유강남은 에프에이 직전에 이천이십 시즌과 이천이십이 시즌 세 시즌 동안 사백육 경기 천삼백팔십팔 타석에 들어서 더블유알씨 플러스 구십칠 점 영을 기록했습니다. 매우 흡사한 수준이죠. 딱 한 시즌에 국한된 것도 아니고 천 타석이 넘는 세 시즌의 표본 동안 이 수치가 이 정도로 비슷하다는 거는 거의 동급의 타격을 보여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차이는 있습니다. 이재원 선수는 백이십이 훌쩍 넘는 더블유알씨 플러스를 기록해서 야, 이 선수 진짜 잘 친다 했던 시즌도 있는 반면 육십 대로 추락한 정말 못 쳤던 시즌도 있고, 유강남은 세 시즌 동안 구십 중반대에 놀면서 딱 평균적으로 이 정도 수치를 세 시즌 내내 기록했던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세 시즌을 합산하면 굉장히 비슷해지는 타격적으로 기대치가 비슷한 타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공격과 수비 스타일이 다르긴 하지만 이 두 선수는 운동 능력이라든지 체형에 있어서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두 선수 모두 약간 덩치가 있고 살집이 있는 체형이고 다리가 팀에서 손꼽히게 느린 것으로 유명하죠.
기본적으로 공격과 수비 플레이를 할 때 조금 둔해 보이는 것도 사실인데 이 점 역시 이재원과 유강남은 조금 닮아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렇게 유강남 선수가 이재원 선수와 공통점이 있다고 해서 그걸 그대로 가서는 절대 안 되겠죠. 이재원 선수는 인천에서 이재원 이야기만 하면 안 좋은 소리가 나올 수도 있고 에프에이 역대 사례 중에 거의 최악의 손꼽힐 만큼 안 좋은 사례입니다. 이걸 따라한다면 롯데는 굉장히 큰 타격을 입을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재원 선수의 에프에이 시기를 말씀드리면 이천십구 년에 에프에이 첫 해 치고 이천십팔 년에 비해 타격 생산력이 확 줄어서 아 조금 실망스럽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정말 무서운 이야기는 그 시즌이 이재원의 사 년 동안 가장 좋았던 시즌입니다. 나머지 세 시즌은 이천십구 년 반도 못하는 정말 못하는 시즌을 보내주면서 에프에이 먹튀가 되고 말았고요. 그런데 유강남 역시 이재원과 마찬가지로 첫 해에 엘지 시절에 비해서 타격 페이스가 떨어진 게 보입니다. 분명히 엘지 시절보다 못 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이재원 선수하고 흡사한 출발이라고 할 수 있겠죠. 기대치에 비해서 떨어진 첫 시즌. 근데 이게 정말 무서운 이야기가 이재원을 따라간다면 이 첫 시즌이 유강남에게 있어서 가장 좋은 시즌이 될 수도 있다. 점점 하락해서 저점을 보여주면 타격 그래프가 더 떨어질 수 있다는 얘기인데 이 부분이 아예 실현 가능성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분명히 유강남 선수는 점점 떨어지고 있는 타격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앞으로는 이제 나이도 먹을 거기 때문에 에프에이 시즌 동안 롯데에서 타격이 이천이십삼 시즌에 보여주는 이 모습이 저점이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죠. 더 낮은 최저점으로 갈 수도 있다는 얘기인데 이 부분은 유강남 선수가 분명히 각성을 해서 바꿔줘야 하는 부분입니다. 지금이 고점이 아니라 더 올라갈 부분이 있다. 이런 부분을 보여줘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이재원 선수와 유강남 선수의 차이점은 또 분명히 있습니다. 두 선수가 기록상으로는 참 닮은 부분이 많은데 이 부분은 타격 기록에서만 나오는 부분이지 기록에서 보이지 않는 수비는 분명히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이재원 선수는 포수 수비 쪽으로는 그렇게 특화된 부분이 없는 선수입니다. 사실 과거에는 사할에 도전했던 시즌이 있을 정도로 타격에 특화된 공격형 포수라면 유강남 선수는 이재원만큼 타격에서 불을 뿜는 듯한 모습을 보여준 적은 없지만 뭔가 꾸준하게 출전하고 있는 장점도 있고 확실하게 수비에서 잘하는 부분이 하나 있죠. 프레이밍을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수비에 특화되어 있는 장점이 딱 하나라도 있는 수비형 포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강남과 이재원이 같은 값의 타격을 보여준다면 유강남 선수가 더 나은 포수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사실 팔십억이라는 이재원보다 더 비싼 가격대가 문제가 될 수는 있지만 이왕 에프에이를 잡은 부분이고 롯데는 에프에이 포수 시장에서 원래 주전 포수가 없어 철저하게 을의 위치가 됐기 때문에 유강남을 비싸게 영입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는 부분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지나간 계약을 물릴 수도 없는 노릇이고, 롯데 입장에서 바랄 부분은 또 팔십억을 줬다고 해서 이 선수가 없던 타격 능력이 갑자기 생겨서 막 양의지처럼 쳐라, 이건 또 무리가 있는 부탁이니까 딱 에프에이 계약 직전 세 시즌 동안 쳤던 더블유알씨 플러스 구십 중반대의 기록만 해준다면 수비에서 장점이 있으니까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이미 유강남을 구매한 가격은 틀렸습니다. 그건 어쩔 수 없고 가격은 틀렸지만 구매는 틀리지 않았다. 조금 비싸게 샀지만 그래도 이 선수 데려오길 정말 잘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게 유강남 선수가 좋은 활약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또 롯데팬 입장에서 컨텐츠를 만들면서 유강남 선수에 대해서 걱정도 많습니다. 사실 살아날 것 같다는 생각이 확신이 든다면 이런 영상도 안 만들었겠죠. 이런 걱정이 있지만 이 걱정이 잘못된 걱정, 기우였다는 것을 보여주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부터 유강남이 날아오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난 소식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클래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